우리나라에서 다이소가 물가에 영향을 끼치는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다이소는 저렴한 가격대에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면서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제공하는 저렴한 제품들 중에는 생활용품, 문구용품, 화장품, 식품 등이 있으며 이러한 제품들 중 일부는 다이소로 인해 물가가 낮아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일회용 칫솔, 비누, 욕실용품, 주방용품 등은 대체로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되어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문구용품, 공예용품, 전자제품, 액세서리, 악기 등도 다이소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되어 소비자들의 선택폭을 넓혀주고 있습니다. 다이소는 제품의 수명이 짧아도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하는 점이 특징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다이소를 통해 필요한 제품을 구입하며 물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이소는 우리나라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저렴한 제품을 제공하면서 물가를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인기를 증명하듯 한 건물 전체가 다이소가 입점한 경우도 많이 있으며 큰 매장으로 운영하기도 하고 지하철역 안에도 많이 입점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다이소는 왜 다 없어지?
지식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